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권피디입니다. 네.
네, 이번 영상은 시월달 현대차 프로모션이에요.
예. 예, 예, 예.
원래 수입차 프로모션만 했었죠?
그렇죠. 왜냐하면 수입차는 워낙 할인을 많이 해주니까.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국산차도 수입차만큼 할인을 해주겠다.
음. 아, 이게 근데 이게 큰 뉴스거리인가 봐요.
원래 국산차 할인이라는 게 없었잖아요.
그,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요즘에 워낙 차도 안 팔리고 특히 전기차가 난리가 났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안 팔려가지고 국고 보조금까지 지금 더 해주겠다.
네. 그러니까. 어.
보조금을 더 해주겠다.
네. 예.
더 할인을 해줄 거니까는 많이 많이 사라 이거예요.
음. 네.
어, 니네 제조사 차 할인을 해주면은 우리가 보조금 그만큼 더 지원해줄게.
음. 음. 자, 그럼 차량 할인도 하고, 보조금도 하고.
차량 할인해.
네, 그렇네요.
예.
네네.
그래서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국고 보조금이 육백팔십만 원이었어요.
음. 네네네.
할인이 제조사에서 삼백이십만 원이 들어가요.
음. 예, 기본 할인인가요, 그게?
기본 할인이.
네네네.
그래서 요거는 보조금을 추가로 육십사만 원을 더 받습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지금 이브이 세일 페스타라고 그래가지고 어, 엄청난 프로모션 하고 있는데, 아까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삼백이십만 원 할인해 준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예.
거기에 팔십만 원짜리 충전 크레딧을 주는 거예요.
어휴, 네.
예, 충전할 때 팔십만 원을 지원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 카드를 주겠다는 거죠.
네네네. 음, 네.
그러면 이것도 할인해 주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러네요.
거기에 플러스 지자체 보조금까지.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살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전기차 사실 분들은 요번 달에 사셔라.
음. 네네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장기 렌트도 그만큼 또 저렴해지겠죠? 예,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로 했을 때 최저가가 얼마냐.
네네네. 네. 예. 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로 하면 지금 삼십육 개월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놓고 만 이십육 세 이상의 만 킬로미터로 어, 설정을 했을 때 장기 렌트로 하면 약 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예. 네. 네. 예, 예, 예.
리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십오만 원이에요.
네.
근데 리스 같은 경우는 자동차세랑 또 보험료를 별도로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굳이 리스로 할 이유가 없다.
네네네.
저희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국산차는 장기 렌트가 답입니다.
그렇죠. 장기 렌트죠. 네, 네.
그래서 장기 렌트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네.
그리고 할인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만큼 지금 렌탈료도 저렴하게 나오는 거예요.
음, 맞습니다. 네.
예, 이뿐만이 아니라 어, 지금 내연기관도 사실 지금 많이 좀 안 팔리고 있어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상당히 자동차 경기가 안 좋은데, 그래서 다른 자동차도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네.
음.
장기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항상 특판 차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 선발주 특판 차량이라고 차량을 대수를 최소만 오십 대, 백 대 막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해와요.
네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할인을 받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금 판매 촉진을 위해서 더 할인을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아반떼 같은 경우도 이백에서 삼백 정도, 쏘나타도 마찬가지로 이백에서 삼백 정도 할인이 되시고, 그랜저 같은 경우는 삼백에서 사백, 뭐 그다음에 그랜저 하부는 한 사백에서 오백까지도 가능하시거든요.
네네네. 음. 음. 네네. 네. 네. 네.
네.
어찌됐든 최대 뭐 한 오백만 원까지 어, 할인 들어가고, 아반떼도 이삼백이 할인이 들어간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네. 그,
어, 물론 이제 개개인마다 좀 틀리긴 하지만 어, 할부로 구매하는 것보다 어, 장기 렌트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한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예, 예, 예. 음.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 다 할부로 구매하실 분들이 장기 렌트로 넘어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개개인마다 이건 다 틀리기 때문에 반드시 비교를 해보고 한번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가장 인기가 많은 그랜저.
예, 예, 예.
그랜저는 지금 이십삼 년도에 계속 일 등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예.
판매량이 일 위예요.
네, 네, 네.
이걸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로 한 달에 만 대 이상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뭐 특별한 일 없으면 그냥 그랜저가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아, 그, 그, 그럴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아까 그랜저가 할인이 얼마 들어간다고 그랬죠?
어, 그랜저 같은 경우는 가솔린은 삼백에서 사백 정도 되시고요.
음. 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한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신다.
사오백까지 할인이 들어가는데, 어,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특판 물량이 있어요.
예. 네네.
여기 보시면 뭐 이 점 오 가솔린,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까지, 그 다음에 색상도 다양하고, 그 다음에 옵션도 다양하게 깡통에서부터 거의 풀옵션 차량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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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차들은 바로바로 출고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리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렇게 지금 장팀장님 띄워드렸잖아요.
네네네.
만약에 원하시는 옵션이 없더라 하더라도 저희가 지금 일부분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연락 주시면 저희가 그 원하신 차량을 찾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네네. 그리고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지금 준비가 돼 있고, 그랜저 중에서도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많이 팔리잖아요.
네. 네. 예, 예.
왜냐하면 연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음, 네.
이게 실연비가 이십 킬로미터가 넘게 나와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그랜저 하이브리드로 저희가 이제 최저가가 얼마 나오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네. 네.
그랜저 하이브리드 삼십육 개월에 연 일만 킬로, 그 다음에 선납금 삼십 퍼센트 넣었을 때 가장 저렴한 쪽이 삼십만 구천육백 원이에요.
예, 예.
그 다음에 리스로 했을 때는 삼십삼만 원이야.
그러니까. 네.
리스를 했을 때가 더 비싸.
네.
그리고 자동차세도 내야 돼. 그리고 여기는 보험료도 또 내야 돼.
그러니까요.
굳이 리스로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장기 렌트랑 리스랑 비교를 해보고 또 틀린 경우가 또 있거든요.
음, 네. 아, 예, 예, 예.
네, 그래서 반드시 비교를 해보고 어, 결정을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싼타페. 싼타페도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네네네.
예, 지금 이제 하이브리드도 나오잖아요, 이제.
아, 그런데 한 십 개월 걸려요.
예, 십 개월 걸립니다.
네. <laughs>
하지만 장기 렌트는 바로 받아볼 수가 있다.
네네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것도 특판 물량. 아, 특판 물량인데 할인이 얼마 들어간다고 그랬죠?
맞습니다. 네. 어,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 들어가요.
삼사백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어, 이런 특판 물량들은 어, 저희가 확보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받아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아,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깡통에서 거의 풀옵션 차량까지, 그 다음에 색상도 다양하고 옵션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좀 말이 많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디자인 때문에.
예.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물을 보고 시승도 한번 해봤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어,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디자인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요.
음. 아, 그렇죠. 네. 네.
어, 디자인은 마음에 들진 않은데 사실 실내가 너무 잘 돼 있어.
음, 네. 네. 음.
깔끔하게 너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네네.
일단은, 어, 운전대에서 딱 앉아보면 panoramic curved display 있죠.
아, 그쵸. 예, 예, 예.
예, 그게 있고, 그 다음에 기어가 column식 기어예요. 예, 운전대 옆에 붙어 있어요.
음, 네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중앙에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예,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게 두 개가 딱 놓여져 있고, 예, 눈에 딱 보이는 곳에 있어요.
음. 어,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대부분의 차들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다 그러면 안 보이는 구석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안 보여 잘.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놓고 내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아, 그러셨구나. 네.
예, 근데 싼타페는 바로 요 위에 딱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눈에 딱 잘 보여.
네.
어, 그리고 수납 공간도 앞에서 이렇게 열 수도 있고, 뒤에 앉은 분들이 여기 뒤에서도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네. 네네네.
조수석에 또 수납 공간 있잖아요.
네, 보통은 이렇게 하나만 있는데, 예, 위에서도 있고, 중간에도 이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하나만 있죠. 어. 네, 중간에 또 공간이 또 있어.
예, 결국은 세 개예요.
예, 이렇게 여는 게 있고, 또 위로 여는 게 있고, 또 중간에 또 있고.
네. 네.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네.
와, 그래서 딱 보면 신경을 정말 잘 썼다. 그리고 요즘에 또 차박을 많이 하잖아요.
음, 네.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열까지 풀 플랫이 됩니다.
네. 아, 공간 활용을 엄청 잘하네.
네, 공간 활용을 엄청 잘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디자인은 조금 투박하지만 아, 이거 차박이나 캠핑을 하시는 분들을 노렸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음. 네네네. 음.
그런 분들한테는 최고인 것 같아.
네네.
그리고 바깥에서 봤을 때, 어, 루프로 이렇게 올라가는 일도 많잖아요.
그죠. 차박하시는 분들은 저기 루프 위에다가 짐들을 많이 실어 놓잖아요.
음, 음, 음.
예.
근데 그 손잡이를 잡고 올라가는 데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세심하게.
어, 예.
네.
그래서 와, 진짜 싼타페 알차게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이브리드도 이게 당연히 이제 많이 팔릴 거란 말이에요.
네. 아, 그죠.
이것도 바로 받아볼 수 있으니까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 싼타페 같은 경우 벌써 저번 달에 벌써 판매수가 벌써 오 위까지 올라왔대요.
음. 예.
예.
저는 싼타페는 좀 잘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장기 렌트 리스 각종 상담 문의는 유튜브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 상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밴드 카카오 채널을 가입하시면 최신 프로모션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장기 렌트 리스는 뭐다? 모토 다이렉트. 자, 쏘나타 할인이 얼마나 들어간다고 그랬죠?
아, 쏘나타 같은 경우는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들어가십니다.
음, 이삼백 정도 할인을 받고, 어, 쏘나타 같은 경우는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나왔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디자인이 상당히 잘 나왔다.
네.
어, 실내 같은 경우에도, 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고, 쏘나타 같은 경우도 저희 특판 물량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색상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powertrain 같은 경우도 일 점 육 터보, 뭐 이 점 영 가솔린 이런 식으로 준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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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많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물량들 바로바로 출고된다는 점, 그래서 빨리 받아볼 수가 있고, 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렇죠. 네, 추가적인 렌탈료 할인도 받을 수 있고. 네. 예. 네.
아반떼, 아반떼는 할인이 얼마라고 그랬?
예. 차량 가격이 얼마 안 되는데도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음, 이삼백 음. 정도 장기 렌트 리스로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아반떼 하이브리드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아시나요?
음. 저는 공인연비는 이십일 점대로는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실연비는 이십삼 킬로미터 이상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아, 우리나라 최고네요.
이게 국산차 일 위입니다.
네네. 음.
예, 연비 어마어마하게 잘 나와요.
음.
그래서 유지비가 좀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아반떼가 답입니다.
네. 네네네. 어, 실제로 타보니까 또 안에 내부도 굉장히 넓은 편이던데요.
잘 돼 있어요.
네, 네, 네.
어, 운전하기도 편하고 조금 해서 주차하기도 편하고 연비 잘 나오고 어, 저렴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음. 어, 네네. 음. 네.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아반떼도 이렇게 특판 물량이 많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빨리 받아볼 수가 있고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반떼 같은 경우는요, 뭐 사회 초년생들 분들이나 요런 대학생들 같은 경우 요 장기 렌트로 처음에 한번 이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어. 그럼요. 네, 맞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 그 사회 초년생이나 장, 대학생 같은 경우는 그, 아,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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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료가 비싸잖아요.
보험료가 비싸잖아요. 만 이십육 세 이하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고 한번 나면 작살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진짜 특히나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사고가 나도 어, 뭐 할증이라든지 이런 불이익이 없어요.
네. 네. 그죠.
좀 나이가 좀 어린 분들은 출고하자마자 사고가 나서 연락 오는 경우도 많아요.
네. 음. 네네.
그런 경우에 보험료 바로 올라갑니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보험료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좀 운전이 미숙한 분이나 이제 초보 운전자 이런 분들은 장기 렌트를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네. 네, 맞아요. 네. 아, 맞아요.
예, 이걸로 연수하고 사 년 정도 이용해보고 운전 이제 사고가 좀 안 난다.
네. 음. 음. 네.
그럼 그때 할부로 넘어가도 된다는 거죠.
네.
예.
실제로 사고를 안 내도 만 이십육 세 이하는 기본적으로 보험이 있어요.
음, 맞아, 비싸요.
<laughs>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네네.
그런 분들은 어찌됐든 장기 렌트가 훨씬 저렴하다.
예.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장기 렌트 리스로 했을 때 얼마나 나오냐, 아반떼가 선수금 삼십 퍼센트 넣고 장기 렌트로 약 십구만 삼천 원.
예. 네네. 네. 음. 아, 저렴하네.
네, 저렴하죠.
네네네.
리스로 하면은 십삼만 육천 원 정도 나옵니다.
음. 아, 부담이 없긴 하네.
한 육만 원 정도 차이 나요.
아반떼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잘 따져보고 리스로 할지 장기 렌트로 할지, 어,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어, 웬만하면 장기 렌트가 저렴하다.
음. 네. 네. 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팰리세이드.
예. 네.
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한 사오백만 원 이렇게 할인이 되죠.
아, 그죠.
네, 요것도 지금 특판 물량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어, 그리고 이제 팰리세이드도 저희가 이제 시승을 해봤는데, 어, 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어, 저는 의외로 타고 내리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이 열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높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생각보다 어, 타고 내리기 되게 편하다.
네네네.
그리고 이 열이 독립 시트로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음.
뒤에 공간도 상당히 넓고 굉장히 편해요.
음. 음.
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우리 가족이 세 명이다, 아, 아니면 네 명이다, 이러면은 굳이 카니발로 안 가고 저 같으면 팰리세이드 갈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왜냐면 이 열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자녀가 세 명이어서 다섯 명이 타야 된다 하면 그냥 카니발로 가는 게 어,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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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쨌든 어, 가성비 차량으로는 저는 어, 팰리세이드 상당히 괜찮았어요.
음. 음.
어, 그리고 이런 차들도 지금 특판으로 준비가 많이 돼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바로바로 받아볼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최근에 디젤 때문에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이유가 이제 싼타페가 디젤이 이제 안 나오거든요.
네네네. 음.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정도 크기를 찾는 분들 같은 경우는 팰리세이드 디젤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예, 근데 디젤 같은 경우도 지금 요새는 좀 덜 만드는 편이잖아요.
네네네. 음. 네네.
선호하지 않으니까 최소 일 개월 이상 걸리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근데 저희는 디젤도 물량을 어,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꼭 디젤 나는 원하신다 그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바로바로. 네.
여기 보시면 뭐 디젤, 가솔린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어, 색상도 다양하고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현대차 어, 시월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네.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기아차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